아니, 내가 보기에는 갱맘님이 이제 롤 게이머시니까 틈을 보고 갱각을 잡아서 고백을 해버린 거네, 이거. <laughs>
와.
와!
와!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농심 레드포스 소속 버추얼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12월 결혼 예정인 얏따입니다.
와, 예비 신부!
와. 예비 신랑은 이제 T1 e스포츠 아카데미의 감독으로 일하고 계시는 전 프로게이머 출신 이제 갱맘님이십니다.
<gasps> 이야!
와!
와.
그러면 막 게임도 막 알려주고 막 그러나요?
제 예비 신랑이 알려준다고 하는데 제가 일방적으로 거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남편이 아내 운전 가르쳐주면은 싸움 난다 그런 것처럼.
아, 맞지, 맞지.
어, 맞지, 맞지. 나 그러면 어떡하다가 그렇게 만나게 되었는지를.
맞아, 맞아.
<laughs> 트위치 자나떼라는 이벤트가 있었는데
아, 트위치. 응, 응.
어.
<gasps>
저는 서포터 선수였고 남자친구는 우리 팀의 코치였어요.
어머!
제가 선생님과 제자의 이, <laughs> 에?
근데 웃긴 게 저랑은 교류가 하나도 없었고 회식 자리에서 처음 만난 거였는데 제 앞에 앉으셨거든요, 자리가.
아.
밥을 되게 열심히 드시는 거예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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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헉, 그 모습이 예뻐 보였나요?
정말 아니요, 아니요. 그냥
<laughs> 벌써부터 이제 호들갑 떨어.
<laughs>
솔직히 처음에는 저는 그다지 관심이 없었어 갖고 그 새우 메뉴가 나왔는데 되게 열심히 까드셔서 근데 저는 새우 까먹기 너무 귀찮아 갖고 그냥 제 것도 드시려고 쓱
어.
어.
드리니까 "잘 먹겠습니다." 하고 쓱 가져가시더라고요.
나 알 것 같아. 그때 사랑을 느끼시지 않으셨을까?
어, 새우 주는
아니.
<laughs>
여자 너가 처음이야 이런 거지. <laughs>
그렇게 처음 만났는데 이제 다른 스트리머 친구들 4 명이서 같이 노는 모임이 있는데 이제
응.
응.
같이 쪼끔 놀다가 친해져서 그렇게 돼 버렸습니다.
잠깐만, 그렇게 돼버렸다뇨. 조금 더 설명이 부족한데.
<laughs> 정신 차리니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?
<laughs> 아니.
아, 원래 이제 제가 생각하는 flirting이라는 거는 "같이 영화 볼래?
<laughs>
뭐 같이 밥 먹을래?" 막 이런 거를 물어보지 않나요, 보통?
그치, 그치. 데이트 신청하고 막 그러지.
그치.
관심 표현이잖아.
그쵸, 그쵸. 남자친구가 이제 게이머잖아요.
그쵸.
저한테 연락을 할 때마다 "게임 고?"
아, 그게 flirting이었던 거야?
<laughs> 이게 전혀 flirting이라 생각을 못 한 거죠.
좀 더 특별한 다른 점이 있었나요? 같이 게임할 때?
아니요. 진짜 게임만 했어요. 게임할 때는.
에?
에?
좀 친근한 사이가 하는 게임은 같이 막 디스코드 같은 거 하면서 이야기하면서 게임하잖아요.
응, 응.
근데 저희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순수하게 100% 자기 플레이에만 집중하는 게임을 했어서 이 사람이 저를 좋아한다고 상상도 못 했단 말이죠.
아니, <laughs> 너무 흥미로운데?
아니,
그러면 언제 그걸 자각하게 됐어요?
그치. 어떻게 알게 됐나?
어.
어, 고백했을 때? <laughs>
<laughs> 잠깐만.
와!
뭐야!
이게?
나는 관심 없는 사람이랑 게임 안 해. 약간 이런 건가?
그럴 수도 있어.
아 근데 좀 그런 거 있긴 해요. 뭐 알려달라 하면은 한 번도 거절한 적은 없어요. 다 뭐 알려줘 하면은
오.
그래, 롤 자기 거 하기도
알려주고.
아.
바쁘다 그랬어. 근데 막 이렇게 챙겨주고 그러면 사랑이지.
<laughs>
응, 응.
그러게요. 제가 살짝 눈치가 없었을지도.
아니, <laughs> 이게 눈치 없음 엔딩으로?
<laughs>
<laughs>
아니, 내가 보기에는 갱맘님이 이제 롤 게이머시니까 틈을 보고 갱각을 잡아서 고백을 해버린 거네, 이거. <laughs>
갱킹 당해버린 거냐고. 아.
그럼 고백은 한 번에 성공한 건가요?
아 그쵸.
<laughs>
1 번 성공했어요. 근데 막 뭐
어머. 아, 이 정도는 해야 프로게이머 하는 거구나.
<laughs>
진짜 현실에서도 각을 잘 보시네.
그럼 물어본 적 있어요? 나 언제부터 좋아했어? 라던가.
처음 본 그 순간부터?
어머!
<laughs>
얏따님은 그러면은 갱맘님 어디가 마음에 드셨어요?
이렇게 뭘 이렇게 물어봤을 때 친절하게 잘 알려준 거 1 번도 화낸 적이 없어서
네.
에?
와?
한 사귀는 동안 1 번도 화낸 적이 없어요.
아니 그럼 어허.
어머.
어머, 그러면은
어?
결혼하면 큰일 났는데? <laughs>
<laughs> 아, 안 돼. 연습해야 되는데. 화내는 연습.
아 같이 사귀면서 트러블이 1 번도 안 난 게 아니고 트러블이 나도 갱맘님은 본인이 이제 다 괜찮고 다 포용하고 넘어가시는 스타일이거든요. 근데
와.
오.
주로 저 혼자 화를 막 내죠. "나한테 왜 그랬어?" 막 이러면서 광견병 걸렸다고 하는데 싸움 날 것 같을 때 갱맘님 가만히 듣고 있어요.
<laughs>
"음. 그래, 그래. 너는 그렇게 생각했구나." 되게 차분하게 본인의 생각을 되게 나긋나긋하게 얘기해 주시거든요. 약간 광견병 치료사. <laughs>
갑자기 갱형욱이셨네.
네.
<laughs>
그러니까.
<laughs> 그래서 이제 화는 저 혼자 내고 그렇게 옆에서 갱형욱 해 주면은 <tsk> 서로 화해하고 그런 편이에요.
나 네. 진짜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뭔지 진짜 궁금해요.
어?
예비 남편이 저한테 좋아한다고 고백했을 때도 "난 너랑 결혼이 하고 싶어."라고 하면서 고백을 했어요.
<gasps>
사실 버추얼 나이로는 17 살이지만 현실 세카이에서는 29 이거든요.
어?
어? 아니 이
막내다.
아 그런가요?
막내 <laughs> 아니 이거 막 밝혀도 돼요?
막내다.
영원한 17.
빨간 약 아니었어?
괜찮습니다. 이미 얏따 나이 검색하면 구글에 1,000,000 장 뜨기 때문에. <laughs> 저는 이제 아주 어릴 때부터 '나는 30 살이 되기 전에 반드시 시집을 갈 테야.'라고 마음에 두고 살았어서
<laughs>
오.
오.
작년부터 이제 남자친구를 압박을 했죠. "나 내년에 29 이다. 어차피 우리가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고 결혼 생각 있으면 반드시 24 년은 해야겠다." 그래서 이제 24 년 끝물인 12 월에 결혼을
와!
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레드포스면 웨딩드레스도 레드로 가시나요?
어?
<laughs> 이브 드레스를 좀 레드는 아니지만 그냥 약간 핑크 분홍 붉은 계열.
어머,
우와,
<laughs>
어머, 어머.
이쁘겠다, 이쁘겠다.
이쁘겠다.
오.
걱정이 너무 많이 돼요. 결혼식 망할까 봐.
아, 왜?
에이.
사실 막 너무 많은 변화가 있는 거잖아요, 사실 결혼이라는 게.
음.
그래서 막 걱정 요정돼 갖고 제가 원래 걱정되면은 다 말하거든요.
<laughs>
"나 이래서 걱정돼.
응응.
저래서 걱정돼." 이러면은 처음에는 "그래 그랬구나. 걱정할 수 있지. 괜찮아. 다 잘 될 거야." 이렇게 얘기해 주다가 이제 슬슬 "음 그래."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.
아,
내가 서운해 갖고 "왜 걱정된다는데 왜 이거 공감 안 해 주냐고." 이렇게 좀 찡찡거렸더니 "너는 어차피 지금 이 걱정 끝나면 다른 걱정 또 할 거야." <laughs> 반박이 불가한 거예요. 맞지?
맞아, 맞는 말이야.
맞는
<laughs>
맞는 말이긴 해.
말이야. 걱정이 끝나면 다른 걱정이 생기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?
맞아.
오, 근데 저는 그 쪼끔 생각하는 게 걱정을 꼭 없애야 되는 건 아니고 말하면은 희석이 되는 거잖아요.
네.
약간 대나무 숲 효과 같이.
맞아. 맞아.
어. 아니, 근데 결혼하면 그건 진짜 좋아요. 대나무 숲이 하나 <laughs> 생기는 거.
맞아. 나만의 대나무 숲 생기는 거 진짜.
맞아, 맞아. 내 얘기를 들어줄 사람이 생겨.
맞죠, 맞죠.
맞아.
상대방은 뭐 힘들 수도 있지만.
아무 말해도 괜찮고 막 쓰잘데기 없는 얘기해도 들어주고.
그게 이제 부부니깐.
맞아. 그게 그거니깐.
두 분의 앞날을 응원합니다.
응원합니다.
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
선배님들의 기운 잘 받아가겠습니다.
응응.
좋습니다.
나중에 신혼여행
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다녀와서 꼭 후기 남겨줘요.
맞아요, 맞아요. 후기 남겨줘요.
네. 다녀와서 후기 꼭 풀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네, 오늘 재밌었습니다.
안녕.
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, 다들 빠이빠이.